안녕하세요. 21년 만들마루 전문 메이커 교육을 맡은 임상윤입니다. 이번 시간은 트로텍 레이저를 사용하여 소품 보관 파우치 만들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트로텍 레이저 스피디 360입니다. 우측을 보시면 조작 패널이 있고 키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전원을 켜줍니다. 전원을 켜면 베드와 레이저 헤드가 원점을 찾아 이동하게 되며 조작 패널의 상하 좌우 버튼과 베드의 up down 버튼을 통해 레이저 커터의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전 시간에 이어서 job control에 대해 설명해 드릴 텐데 우선 connect 아이콘을 클릭하여 레이저 커터와 연결시켜 줍니다. 그 후 업데이트 버튼으로 도면을 업데이트하여 정확한 정보가 들어왔는지 체크해 주시고 좌측 상단의 XY축을 10mm씩 입력하여 레이저 포커스를 설정해 줍니다. 다음으로 Z축을 맞추는 작업을 진행하는데 Z축 원점 보정 장치를 레이저 헤드 우측에 매달아 준 후 베드를 올려 소재에 맞닿았을 때 영상과 같이 떨어지는 곳까지 올려줍니다. 다음으로 job control에서 Z축이 변경되었는지 확인 후에 재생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레이저 마킹 및 커팅 작업이 진행됩니다. 제 도면의 작업 시간은 8분 정도 걸렸고 영상을 좀 더 빨리 재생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1차적으로 진행되며 소재가 틀어지지 않도록 내부 커팅 라인 먼저 커팅 후 외곽 라인을 커팅하게 됩니다. 커팅 순서는 자동으로 진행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소재가 모두 커팅되었다면 커팅된 스펀지를 제거하여 작업물이 잘 나왔는지 확인해 줍니다.
그 다음으로 파우치의 높이를 맞추고 부품을 보호할 스펀지 커팅도 진행해줍니다. 이제 준비된 준비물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양면 테이프와 스프레이 접착제를 뿌려 스펀지를 파우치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이 접착제는 사용 시 약간 굳어있을 수 있으니 충분히 흔들어서 도포해 주시고 꼭 바닥에 종이나 휴지를 사용해서 스프레이가 묻는 걸 방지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붙여서 꾹꾹 눌러주시면서 소품 보관용 하드케이스 파우치가 완성됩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레이저를 사용했으면 이제 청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레이저 헤드 상단을 보시면 볼트 두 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볼트를 돌려서 제거한 후 렌즈를 빼줍니다. 이제 손으로 렌즈를 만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빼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하단의 조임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포커스 렌즈를 좌측으로 당겨 빼줍니다. 포커스 렌즈 또한 지문이 묻거나 떨어뜨리지 않도록 조심히 제거해줍니다.
모두 제거해 주셨으면 이렇게 두 개의 볼트 그리고 두 개의 렌즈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제부터 세척액과 티슈를 사용하여 이물질 세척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장비를 사용하시고 하단에 보시면 빨간색 toolkit 박스가 보이실 텐데 여기서 세척액과 티슈를 꺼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선 티슈에 세척액을 골고루 도포하신 다음 반사 렌즈와 포커스 렌즈에 이물질이 없도록 세척해 주시면 됩니다. 렌즈를 모두 세척하셨으면 렌즈 제거를 반대 순서로 다시 렌즈를 장착해 주시고 꽉 잠겼는지 확인해 주시면 끝입니다. 이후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으면 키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장비의 전원을 꺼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트로텍 레이저 사용하여 소품 보관 파우치 및 장비 교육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